어머니들이 좀 많이 와줬으면 싶었는데 제가 몇 군데 전화를 했더니 요즘 젊은 어머니들은 전부 마주벌이를 하고 직장 생활을 한대요. 시간이, 제가 어제 막 여기저기 좀 부탁을 하고 그저께도 뭐 했는데 시간이 이게 아주 애매하다는 거예요. 오늘이 또 주말도 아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빈자리가 있었는데 뭐 우리는 이 지금 추진하신 아까 홍만희 선생님의 그 수고 그야말로 거기에 보답을 못 해드리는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이 책에 대한 의미, 저는 이 책에서 가장 제 머릿속에 각인된 건 이 25쪽이에요. 초두에 이런 게 있습니다. 똑똑이와 됨됨이 어느 쪽이 우선이냐. 둘 다 중요하지요. 똑똑하고 됨됨이가 된 아이라면은 금상첨화지요. 예. 근데 똑똑하기만 하냐? 근데 저는 우선순위를 됨됨이를 우선순위에 놓고 싶습니다. 똑똑하고 영악한 애들 많아요. 내 거 안 뺏기고 어떻게 해서든지 남을 이기려고만 하는 그런 똑똑이, 그리고 그런 똑똑이로 키우는 부모들도 없지 않아 있지요. 제가 어려서 다른 부모님들, 예, 어려서 저희 아버지도 그러셨어요. 야 임마, 공부만 열심히 해. 그럼 인간성은 어떡하라고요? 근데 바로 미래 리더 밥상머리 교육으로 시작한다라는 의미의 이 책은 됨됨이도 똑똑이도 만드는 책이라는 걸 여러분들 앞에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잠깐 제 개인적인 얘기도 언급을 해 올렸습니다만은 연세가 드신 분에게도 저는 이게 필독서가 돼야 한다고 생각해요. 왜냐? 앞으로 사는 인생, 아 그래, 이런 교육의 바탕에서 크지 못한 나에게 이게 필요하구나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언라인을 친 곳곳이 많습니다. 예. 그래서 이걸 가끔 들여다보고 있는데요. 정말로 우리 어머니들, 여기 할머님들도 계실 거예요. 또 시집간 아들, 딸들이 자식을 키우는 그런 또 상황 속에서 수고하시는 할머니, 할아버지들도 계실 텐데 정말 정말 이 인생 75년 산 임동진이에게 야, 난 왜 이렇게 크지 못했을까? 왜 이런 교육을 받지 못했을까 하는 아쉬움 때문에 그냥 이 책을 보고 또 보고, 예, 그냥 이 책상 머리에 놓고서는 보고 또 보고 했습니다. 많이 이 책 홍보해 주세요. 저는 이게 뭐 홍보맨 아닙니다. 예, 뭐 책을 팔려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허태근 박사님 뭐 책 팔려고 이런 자리를 또 베푼 것도 아닌 것으로 압니다. 아무튼 사랑하는 여러분, 주님 안에서 늘 행복하시고요. 정말 오늘 이 걸음해 주신 것, 일당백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싶습니다. 앞으로 이 미래 리더 밥상 교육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것. 우리 어린이 자신의 미래고 나라의 미래고 가정의 미래고 또 어린이 자신 내 미래. 예. 그래서 정말 좋은 책이 나왔구나, 세상에 소개가 되는구나 하는 이 시간 잠깐 초두에 제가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언급을 하게 됐습니다.